자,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ABCD. 일단 ABCD는 정사각형이래요. 선분 DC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. 자, 이게 선분 DC가 되겠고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sin EDC. sin EDC면 여기죠, 여기. 여긴데 그 각을 여러분들 네모에 보면 알파라고 하자라고 했어요. 제가 이걸 넘기면 그림을 다시 그리기가 어려워서 이 각을 알파라고 하자는 얘기죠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EDC, sin 알파가 3분의 루트 6이라고 주어진 거예요. 이건 제가 잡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 표시돼 있습니다. 그럼 탄젠트 알파는 루트 2냐? 라고 했습니다. 탄젠트 알파. 자, 사인 알파가 3분의 루트 6이면 뭐 그림 상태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겠죠. 맞죠? 여기 충분히 예상 가능하지. 피타고라스의 수니까. 그럼 탄젠트 알파는 얼마 나와야 돼? 루트 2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. 자, 여기까지도 여러분들 책에 써 있고 저는 확인 한번 해봤고요. 그 다음에 CD를 3K라고 하자라고 했어요. 여기를 3K라고 하지? 여기 왜 3K라고 합니까? 지금 세 변의 길이의 비를 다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여기가 3K가 되면 EC는 루트 6K가 되겠고 얘는 당연히 수직이죠. 반원 위에 원주 위에 점을 잡았으니까 여기는 자동빵으로 루트 3K가 되겠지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그림을 그려본 거고. 자, 그 다음에 내린 수선의 발 어쩌고저쩌고 했을 때 각 ECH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어쩌고저쩌고. 자, 여러분들 박스 쳐진 부분에 넷째 줄에 보면 점 E에서 선분 BC의 연장선에 수선의 발을 내린다라고 했어요. 선분 BC의 연장선이면 요거겠죠, 요거. 여기다가 어디서 수선의 발을 내린다라고 했냐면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겠다라고 했어. 맞죠? 여기까지 되지? 그러면 우리 뭐 중학교 때 이런 행위들 많이 했는데 여기 직각이면 여기 동그라미라고 할게. 얘랑 얘랑 더하면 90도 나와야 되지. 그럼 여기가 다시 뭐야? 알파가 되겠고 여긴 다시 동그라미가 되겠죠. 이런 상황. 맞습니까? 또 닮음이란 얘기입니다. 여기까지 문제 없죠? 닮음이란 얘기예요. 그럼 여기가 빗변의 길이가 루트 6K니까 얘를 이용해서 이거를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자, 이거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, 그럼?
사인 알파가 이거분의 이거잖아. 사인 알파가 이거분의 이건데 이거 갖다 곱하면 그대로 이거 나오겠죠. 그럼 사인 알파에 루트 6k 곱하면 되지. 몇 k야 그럼? 2k. 그죠? 2k. 이게 여러분들 첫 번째 괄호에 들어갈 내용이 되겠네. 가에 들어갈 내용입니다. 그럼 이게 2다 라고 지금 하나 구한 거고요. 그 다음에 E, B, C, E, B, H를 베타라고 했습니다. 하란 대로 해볼게. 여기를 베타라고 하지. E, B, H. 이 그림에 그냥 표시한 겁니다. 하란 대로. 자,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 탄젠트 베타를 구한 게 나에 들어갈 내용이 되겠죠. 탄젠트 베타를 구한 게. 자, 근데 애초에 이게 정사각형이라며. 여기를 3K라고 뒀으면 여기도 몇 K야? 3K가 되겠고, 자, 아까 탄젠트 알파가 얼마였죠? 루트 2였습니다. 즉 이거분의 이게 루트 2가 나와야 되지. 그럼 여기는 몇 K? 암산. 루트 2K가 돼야겠죠. 그래야 탄젠트 알파 구했을 때 이거분의 이거니까 루트 2분의 2면 유리화하면 루트 2죠. 자, 이제 탄젠트 베타를 구하래요. 탄젠트 베타 구할 수 있겠네. 탄젠트 베타면 이거 이거 더한 거분의 이거죠. 그럼 쟤네는 다 K로 묶어내면 3 플러스 루트 2분의 2K입니다. 3 플러스 루트 2분의 2가 두 번째 와야 될 내용인 것 같아. 자, 그럼 유리화 하는 게 좀 좋을 테니 이거 곱해주시면 9 빼기 2니까 이건 7이고요. 7분의 6 마이너스 2 루트 2 나오죠? 근데 괄호에는 분모는 7로 돼 있고 분자만 쓰면 되니까 나는 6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겠네요. 이게 나에 들어갈 내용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쫙 읽어보시면 세타를 뭐라고 했냐면 알파 마이너스 세타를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세타랍니다. 구하래. 탄젠트 세타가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인데 그럼 탄젠트 덧셈 정리.
자, 이렇게 되겠죠. 어우, 계산 좀 거지 같겠다. 자, 이게 지금 탄젠트 알파입니다. 여차여차 구했더니 이게 지금 탄젠트 베타죠. 그럼 둘이 곱하래 일단. 자, 여기다 루트 2만 갖다 곱하시면 되겠네. 탄젠트 알파, 탄젠트 베타니까 루트 2 곱하면 여기는 6 루트 2가 될 테고 여기다 루트 2 곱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에서 탄젠트 베타 뺀다. 자, 이게 마지막 네, R에 들어갈 내용 같아. 그럼 제가 7분의 7을 곱한다라고 하면 얘는 7 되고 7 빼기 4 하면 되죠. 3 플러스 6 루트 2, 6 루트 2 먼저 씁시다. 그 다음에 여기다 7 곱하면 7 루트 2, 7 루트 2인데 얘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루트 2 더하면 9 루트 2. 자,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. 아이고 복잡해. 자, 3으로 분모 분자 약분해 볼게. 3으로 분모 분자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고요. 마지막에는 또 유리화를 해야 될 테니 <laughs> 자, 앞에 거 제곱 8 빼기 1이니까 7이고요. 자, 얘랑 얘랑 곱하면 6이 12, 마이너스 3루트 2, 마이너스 4루트 2니까 마이너스 7루트 2 플러스 2. 자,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얘랑 얘 더하면 14니까 7로 나누면 2고요. 2 마이너스 루트 2가 R에 들어갈 내용이 되겠네. 자, 계산이 맞나 제가 확인해 볼게요. 마지막 답 Q 빼기 마이너스 P R. 자, 이거 플러스 2루트 2니까 루트 2는 없어지죠. 6 빼기 4니까 답은 비교적 간단하게 2라고 나오네요. 4번에 있습니다. 자, 됐습니까?